네, 안녕하세요. 전브라더스 목공팀입니다. 오늘은 제가 이 마이터쏘를 조금 더 효과적이고 빠르게 작업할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영상에 담아 볼 거예요. 썸네일에서 보셨듯이 줄자 없이 커팅을 할 수 있습니다. 바로 이 접착자예요. 접착자를 여기 펜스에 붙여서 저는 재단을 하고 있습니다. 가까이서 보여드리면 이렇게 펜스에 붙여놓고 사용하고 있어요. 이게 한 일 년 전에 붙인 거다 보니까 이렇게 막 떨어져 나갔습니다. 그래가지고 일단 이거를 제거하고 새로 구매한 이 제품을 붙이고 사용하는 팁에 대해서 말씀드려 보겠습니다. 어, 거의 다 붙였거든요. 제가 이쪽은 반대 방향, 이쪽은 정방향. 확장 펜스를 원래는 이 상태인데 이제 최대로 밀고 여기서 이 정반이랑 이 구십 도를 잘 맞춘 상태에서 이 측정해 가지고, 네, 그러면 이렇게 접착자를 붙였습니다. 사백까지는 이 접착자를 이용해서 거뜬하게 재단이 되고 백 미만까지도 자를 수 있어요. 백을 이제 자른다 하면 저는 오른손잡이거든요. 오른손잡이 기준으로는 백 미만은 왼손으로 잡고 재단을 해야 하는데 손이 톱날과 너무 가까워서 위험하니까 반대편으로 놓고 재단을 합니다. 그럴 경우를 생각해서도 오른쪽 펜스에도 접착자를 붙이면 좀 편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줄자를 잴 때마다 마킹하고 줄자해서 마킹하고 그런 시간을 벌어주기 때문에 생각보다 커팅하는 시간이 빠릅니다. 이제 일 막 배우시는 분들은 사수분께서 이제 몇이랑 몇, 몇 잘라와라 뭐 이제 불러주시겠죠? 받아 적습니다. 뭐 칠백 잘라와라, 육백오십삼 개, 뭐 이백다섯 개 이렇게 해서 받아 적고 와서 여기서 놓고 이제 재단하는데, 어, 칠백 이렇게 재단해서 자르고 오백 재단해서 자르고 하면 늦어요. 그럼 사수께서 왜 빨리 안 오냐고 이제 재촉을 합니다. 그럼 마음이 급하니까 더 쫓기게 되고 빨리빨리 재단하다 보면 부정확하고 또 다칠 염려도 있고 공구가 망가질 좋지 못한 상황도 발생할 수 있어요. 안전하고 빠르게 작업해야 되는데 숙달된 기술자분들은 그게 어느 정도 가능하지만 이제 막 일 배우시는 분들은 힘들 거예요. 저도 그랬어요. 그래서 이 접착제를 이용하면 조금 더 빠르게 재단을 할 수 있습니다.
재단하기 전에 제가 기본적인 마이터쏘 이 사용 방법을 설명해 드리면, 부재를 짤 때 바로 전원 들어오자마자 바로 내리면 안 되고 최대 알피엠으로 도달하고서 부재로 톱날이 가는 게 맞습니다. 그리고 그 내려가는 그 힘, 자연스럽게 내려가야지 억지로 빨리 잘라야겠다 생각해서 그냥 콱 내려버리면 고장의 원인이 돼요. 슬라이딩 마이터쏘 같은 경우는 최대한 내 몸 쪽으로 당겨와서 수직으로 내리고 내 몸이랑 멀어지게 뒤쪽으로 이렇게 재단하는 방향이 맞습니다. 일 오래 하신 분들도 이렇게 내리고 잡아당기는 분들이 있어요. 각재 한 다발 자를 때 이렇게 왔다 갔다 하면서 자르는 분들이 있는데 절대 그렇게 하면 안 됩니다. 그 다음에 각재를 이제 잘랐어요. 이렇게 자르고 나서 톱이 회전한 다음에 이걸 들어주면 가장 좋습니다. 회전 중에 들어 올리면 딸려 올라오는 경우가 있거든요. 위험하기 때문에 완전히 멈추고 나서 톱을 올려주는 게 적절합니다. 근데 사실 힘들어요. 현장에서는 이렇게 잘 안 됩니다. 그냥 전원 누름과 동시에 내려버리고 앞뒤 구별 안 하고 그냥 막 썰어요. 그리고 지그시 내려야 되는데 그냥 콱 콱 콱 잘라버립니다. 사실 제가 그래서 제가 제가 그렇게 일을 배워서 지금도 그런 습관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처음 습관이 중요하니까 올바른 방법으로 마이터쏘를 작동시키시면 다칠 염려도 없고 고장 안 나고 오랫동안 쓸 수 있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한번 잘라 볼게요. 한치 각재를 사백을 자른다고 하면 이 사백 눈금에 맞춰서 이렇게 자르면 사백이 맞겠죠? 한번 재보겠습니다. 사백이 정확하게 나옵니다. 뭐 더 시연해 볼 것도 없죠. 삼백 대고 자르면 삼백 그대로 정확하게 나올 테고. 그러면 이 제가 설명하는 팁은 사백까지만 자를 수 있고 그 이상은 어차피 자질해서 잘라야 되는데 꿀팁이라고 하기도 애매하고, 그렇지만 아닙니다. 육백을 자른다고 가정해 봅시다. 사백을 맞춘 상태에서 이백에 마킹을 합니다. 그럼 이 이백을 다시 사백에 가져다 대고 육백이 나오겠죠? 네, 육백이 정확하게 나옵니다. 사백삼십칠을 재단해야 된다. 그러면은 사백, 십, 이십, 삼십칠 마크를 하고 그걸 사백에 가져다 대면 사백삼십칠이 나올 겁니다. 네, 정확하게 잘 나오네요. 그러면 제가 이렇게 백날 말로 설명하는 것보다 실제로 일반적인 방법과 제가 설명한 방법으로 나눠서 각각 촬영을 해보고 어떤 게 더 빠른지 객관적으로 비교를 해보겠습니다. 이천사백짜리 각재를 육백육십, 오백오십, 사백사십, 삼백삼십, 이백이십으로 재단해 보겠습니다. 첫 번째 방법은 일반적으로 줄자질을 해서 재단해 볼게요. 조금 더 빨리 하고자 양쪽으로 측정을 해서 재단을 하겠습니다. 지금부터 준비 시작! 육백육십 마킹했고 여기는 오백오십을 마킹할게요. 그 다음에 사백사십, 삼백삼십, 사백사십과 삼백삼십, 마지막으로 이백이십을 잘라 보겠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일반적인 방법은 끝났어요. 이제 제가 접착제를 이용해서 동일한 치수를 똑같이 잘라 보겠습니다. 준비 시작! 일단 사백을 마킹하고 이거를 어, 육백육십, 이백육십에 막 가져와 볼게요. 육백육십 잘랐고 사백에 백오십, 백오십, 이걸 사백에 가져다면 오백오십, 사백에다가 사십 더하면 사백사십, 삼백삼십 바로 자를 수 있죠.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이백이십 다 잘랐습니다. 어, 여러분이 보기엔 어떤 게 더 빠른지 영상으로 보면 아마 분간이 갈 겁니다. 어떤 마감재를 재단할 때는 다시 한 번 더 줄자질로 체크를 한번 하고 재단하는 게 좋습니다. 그렇지만 우리가 보통 각재틀 작업할 때 이 한치 각재는 물론 정확하게 자르는 게 좋지만 일, 이 밀리미터 정도의 오차를 발생해도 어느 정도 허용 오차로 넘어갑니다. 뭐 정답은 없고 사람 by 사람이고 현장 상황, 현장에 계신 그 팀장님, 그 작업 책임자 그 상황에 맞게 작업을 진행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한 번 더 말씀드리면 이게 두 가지 방법이 있어요. 육백육십을 이제 재단해야 된다고 하면 사백에서 이백육십을 마킹을 해서 그거를 사백에 가져다 대면 육백육십이 되겠죠.
백, 이백, 여기 여기까지 육십이죠. 마킹을 해서 이거를 여기다 가져다 대고 재단을 하면 육백육십이 됩니다. 근데 또 다른 방법으로 이렇게 사백에 가져다 대고 이 인서트의 센터가 영이니까 사백을 제가 마킹을 한 거예요. 이거를 이 체크된 이 부분을 이백육십에 가져다 대고 재단하면 육백육십이 되는 거죠. 저는 이렇게 두 가지 방법으로 재단을 하기 때문에 정확하게 안 나와도 되는 거는 이런 식으로 재단합니다. 오늘의 꿀팁 어떠신지 모르겠는데 저는 제 나름대로 괜찮다라고 생각해서 이렇게 영상을 제작했어요. 이제 막 일 배우는 분들 조금이라도 빨리 재단하면 마음의 여유도 생기고 그로 인해서 안전사고랑 연장이 망가지는 걸 예방할 수 있기 때문에 도움이 될 거고, 또 저처럼 일 오래 하신 분들도 아, 저렇게도 재단하면 괜찮겠구나 라고 좋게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 짓고 다음에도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